안녕하십니까. 청송사과집사 권호중입니다. 오늘은 사과나무에 그 영양제와 뿌리심이란 영양제와 여기를 보면 요소입니다. 요소 20kg 이렇게 해서 혼합해서 뿌리에다가 관주를 하는 그런 날입니다. 요소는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받아서 하셔도 됩니다. 여기에다가 그 뿌리심을 넣겠습니다. 자, 한 통을 다 넣습니다. 저는 초봄에 이걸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초봄에는 보면 그 날씨가 고르지 않고 이게 뿌리 활착이 초반에 잘 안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꺼려하는 수도 있는데, 저는 이걸 함으로써 사과가 건강하게 자란다는 것을 매년 느끼기 때문에 저는 계속 이걸 적용하는데요. 안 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. 그리고 요즘에는 그 비료도 잘 안 주기 때문에 이렇게 요소를 주는 사람이 적습니다. 근데 저는 물에 타서 초봄에만 요소를 쓰고 그 이후에는 쓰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요게 한 차분 하면 대략 한 1000평에서 한 1500평 정도 관주를 해줍니다. 그러니까 많은 양은 주지 않는데요. 이게 하면 그 싹이 이렇게 날 때 한 거랑 안 한 거랑 엄청 차이 납니다. 이게 필요하시다면 적용하셔서 해보시고, 좀 못 믿겠다 싶으시면 뭐 조그만 양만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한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청송사과집사 권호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